도서관을 안 온 지가 되게 오래됐어요.
도서관을 가본 게 언제인가.
도서관이 얼마나 더 매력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실질적인 고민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도서관 역시도 좀 긴급 돌봄을 할 수 있는 기관으로서도 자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고.
네, 결국 이제 책이라고 하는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연결을 어떻게 계속 만들어 가느냐.
도서관이 미래를 준비하는 시민들을 육성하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주제가 욕심 많은 나를 위하여.
그 주제에 맞는 책을 골라왔잖아요.
네, 끝없는 성장과 배움, 동시에 고요한 평화와 안정을 쫓는 욕심 많은 나를 위한 책.
힘들었던 와중에도 어쨌든 또 좋은 점도 있었을 것 같아요. 소소한 기쁨이나 보람이나 그런 게 있으셨을 것 같은데.
미세먼지 하나 없잖아요. 맑은 공기나 어떤 파란 하늘을 보면서 우리가 그만큼 또 오염을 뭔가 했으니까 그동안 누리지 못한 것들이 약간의 뭔가 아이러니처럼 싹 하고 나타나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
맞아요.